이렇게.
음, 음,
응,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요 정도를 딱 꼬매면 여기서 이걸 끊는 게 아니야. 자, 이대로 여기로 와. 이대로. 줄을 끊어서 막 줄을 만들면 안 되니까 난해하잖아. 그죠? 매디가 많이 생겨야 되고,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두 번, 세 번 정도를 딱 돌고, 그 다음에 얘가 요 밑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.
세 번.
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요리로 와버려.
어,
이렇게 와요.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 매디를 여기다 해서 이쁠지 않을지 요런 거, 요거는 위치에 내가 생각에 따라서 이렇게 가서 요리 빠져서 다시 여기서 하나, 이렇게 또 왔잖아.
음, 음, 음,
그죠? 그다음에 또 여기로 가는 거야. 이렇게 하나, 둘, 아이고 실 새로 사와야 되는데, 둘, 셋.
셋.
얘는 이제 마무리를 할 때는 조금 한 번 더 해가지고 여기서 얘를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좀 감아.
음.
여기다 칭칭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
음.
응, 어, 이게 바늘이 크고 구멍이 작아서, 자, 이러면 이렇게 딱 뺐잖아요. 여기서 자르면 얘가 너덜너덜해 또. 그지? 그럼 여기서 몇 번 감으면서 마감을 했잖아요. 딱딱한 부분이 있어. 가장 딱딱한 부분으로 반대로 얘를 이렇게 여기다 안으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바깥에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쪽으로 싹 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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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이렇게 해서
어, 잘라줘도 안, 안, 안 풀려요.
안 풀려. 안 풀리고 이제 머릿속에 들어가니까 머리 마감한 게 안 보이겠죠.
어, 음, 음.
자, 그 상태에서 이렇게, 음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앉아봐요.